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야훼에게로소다. 야훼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야훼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야훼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야훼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야훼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옆 사람 한번 우리 전후 좌우 보면서 인사할까요? 염려하지 맙시다.
염려하지 맙시다.
아까 우리 형제가 찬양할 때 참 마지막 찬양할 때 참 그게 마음에 감동되더라고요. 안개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 도와주신다는 거, 막 그게 막 은혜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염려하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사람은 세상에 태어난 순간부터 도움을 받지 않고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도움받습니다. 어린 아이부터 시작해서 연세 드신 분까지 다 도움받아요. 스스로가 자기의 자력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시인은 눈을 들어 산을 보는 것입니다. 산만 보는 것이 아니라 산을 지으시고 천지를 지으신 바로 하나님을 보게 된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자기가 택한 백성 이스라엘 지켜주신 것을 체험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늘 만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항상 택한 백성을 돌봐주신 것을 이 시인은 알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좋은 그늘을 예비하셔서 자기 택한 백성을 돌봐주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 삶에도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밤에 여러분 달이 상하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위험한 지역을 지나올 때도 하나님은 모든 환난에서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육신만 지켜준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도 보호해 주셨다는 사실. 야훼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히 지키시리로다. 영원히. 우리를 언제까지요? 영원히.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 오실 날까지. 여러분, 그렇게 이 말씀대로 하였던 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셔 주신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너의 출입이라는 그 말은 우리 인간 생활의 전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자체 모든 것 빼놓지 아니하고, 우리 인간의 모든 생활은 아침에 집을 나가서 여러 가지 일을 보고 그리고 저녁에 또 집에 돌아오죠. 그리고 우리는 가정에 또 돌아옵니다. 농부는 밭으로 가요. 상인은 상가로 나갑니다. 그 상가에 가서 장사를 해야 돼요. 또 사무원은 사무실로 가요. 직장인은 직장으로 갑니다. 기사는 어떻게 되죠? 공장으로 갑니다. 의사는 어디 갈까요? 병원으로 갑니다. 학생은 학교로 나가서 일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지켜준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 또 가정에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 가정을 지켜주십니다. 가정만 지켜주나요? 교회도 지켜주십니다. 밤에는 우리에게 안식을 주셔서 평안히 쉴 수 있게 하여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일상생활 전부를 다 지켜주시고 여기 시인은 그것을 노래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첫 번째는요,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어떻게 할까요? 지켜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순례자는요, 광야길에서 구덩이와 낭떠러지로 자칫 발을 잘못 디디면 발목을 다칠 수도 있고요, 생명이 위태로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요, 마치 광야 같아서 쉽게 넘어지고 쉽게 우리는 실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의 발을 붙들어 위험한 광야길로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린 그때 때로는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고 비틀거리고 흔들리거나 아니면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무거운 짐이 많아도 그것을 대신 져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결코 힘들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분은 바로 누굽니까? 우리 예수님밖에 없어요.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네 짐을 야훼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말합니다. 주님께 우리의 짐을 다 맡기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붙드셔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끌어올리시고 우리의 발을 반석에 세워주십니다. 시편 사십 편 이 절 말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견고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인생의 모든 짐을 대신 져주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붙잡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붙잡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셔서 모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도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진리에서 탈선하지 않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열차도요 탈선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 나지 않습니까? 우리도요 탈선하면 영원히 안 되고 범사 안 되고 강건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탈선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늘 깨어 지켜준다는 거예요. 그분은 잠을 안 자요. 하나님은 늘 깨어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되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말합니다. 항상 우리를 그래서 주야 삼백육십오 일 내내 지켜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으실 바랍니다. 그의 백성, 그의 양떼를 사랑으로 지켜주십니다. 우리에게 환난이 올 때도 하나님은 지켜주십니다. 성도들이 질고와 여러 가지 염려에 쌓였을 때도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염려할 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때 육신보다는 영혼을 먼저 생각하십니다. 세상은 다 육신을 먼저 생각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은 언제든지 자기의 육신을 먼저 보고 육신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참 사람이 되는 우리 영혼을 먼저 보시고 우리 영혼의 구원을 먼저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혼을 더욱 축복하시기 위해서 우리 육신의 그 모든 고난을 더하실 때도 있습니다. 육체를 통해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듭니다. 사도 바울, 바울도요, 육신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파스칼도요, 다리에 중상을 입었습니다. 성 프랜시스는요, 중병으로 평생 고생하였고 밀턴은 실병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때 더 하나님의 돌보심을 깨닫고 감사하는 생활을 하였다고 말합니다. 애굽의 나일강에 던져진 이 아이 모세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키시사 하나님의 크신 종으로 쓰임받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은 양심적으로 신앙생활에 힘썼기에 사자굴에 끌려갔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택한 사람들을 언제든지 지켜준다는 거예요. 저를 지켜주시고 우리 안수사람도 지켜주시고 집사람들도 지켜주시고 여기 있는 청년들도 지켜주시고 어린 아이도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우리는 그런 마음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택한 사람들을 언제나 지키시는데 네, 항상 평안할 때도 지켜주시고 곤란할 때도 지켜주시고 어려움 당할 때도 지켜주시고 힘들 때도 지켜주시고 가장 낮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 지켜주십니다. 혹 어떤 분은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위대한 사람들만 그렇게 지키시지만 나, 나 같은 미미한 사람도 지키십니까? 아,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나도 그렇게 지켜주십니까? 하실지 모르나 하나님은 미미한 사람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아끼시고 그리고 이끌어주십니다. 지키신다는 말은요, 무슨 말입니까? 첫째는요, 지키신다는 말은 살피신다는 말이에요. 우리 부모님이 다 보면은 우리 자녀들 안 보는 것 같은데, 안 지키는 것 같은데 다 눈여겨보고 있거든요. 저 아이가 참 어떻게 잘 먹고 다니는가, 공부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아프지는 않는가. 그게 내리사랑, 부모 사랑이에요. 나이 드신 백 살 되신 어머님이요, 칠십 대 되신 아드님한테도 얘야 차 조심하라, 차 조심하라 그래요. 이해가 안 되시죠? 그게 부모 마음인 거예요. 물론 칠십 대 되신 분 어른이잖아요. 고령이잖아. 다 알잖아요. 그래도 어머님이 말씀하시면 예, 어머님 조심하겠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요.
몰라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왜? 어머님이 그만큼 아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피는 대상을 항상 잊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그 대상을 보살필 때 졸지도 주무시도 않으시면서 우리를 살펴주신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있어요. 온 세상 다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온 세상 다 나를 버려도 하나님 안 버린다는 거예요. 온 세상 사람 다 날 잊어버리고 버린다 해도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잊어버리지도 아니하십니다. 둘째는요, 지킨다는 말은 인도한다는 말이에요. 목자는 맑은 시냇가 푸른 초장에 양떼들을 인도합니다. 하나님 택한 자를 영원한 생명의 동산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셋째는요, 지킨다는 말은 보호한다는 말입니다. 야훼는 나의 방패 되시고, 그리고 야훼는 나의 피난처 되시고, 그리고 반석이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서 나를 환난 가운데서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야훼는요, 날개와 그늘이 되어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그러므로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전폭적으로 맡기십시오. 우리 청년들도 맡겨야 돼요. 내 인생 어떻게 살까? 그거는 앞으로 미래적인 것은 하나님 여러분 다 간섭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모든 거 다 내려놓고 기도하며 나가면 하나님은 영원히 잘 되고 범사 잘 되며 강건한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 그늘이 되어주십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은요, 자신의 그 처지를 재앙이라고 생각할 만큼 위태로운 그런 인생을 살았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시련을 겪으며 위태로운 삶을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연세 드신 분들도 그렇고 청, 우리 청년들도 그렇고 그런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사는 동안 위기를 만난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그 인생길에 주저하지 않고 그리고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너희들이 일어나 걸으라고 말합니다.
아까 우리 찬양한 것처럼 일어나 걸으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여러분, 우리 각자의 모든 참 어떤 때는 슬럼프에 빠질 때도 있잖아요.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힘을 내서 일어나라 걸으라고 하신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들이 힘차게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윗은요, 여기 사울 왕의 위협과 그 주변 사람들의 겁박으로 인해서 참 많은 그런 생명을 지킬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심한 불안 속에서 살았던 그 고백들이 성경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괴롭고 힘든 상황 속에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때에 하나님은 하늘에서부터 하나님 자신을 찾는 다윗을 알고 계셨고 다윗을 위해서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중 하나는요, 하나님을 찾는 간절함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도록 간절한 마음을 줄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사람이요, 위급에 당하면 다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다윗에게 주신 그 간절함은요, 나아가 기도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하게 만들어요. 다윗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삽니다. 그리고 다윗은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찬양합니까? 고백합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주의 지팡이 막대기 나를 아니하시나이다. 그리고 그 원수의 목전에서 머리에 기름 바르시고 잔치상을 베풀어 주시고 평생도록 함께 하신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기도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간절함은요, 바로 그런 사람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일은요, 지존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윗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자와 진리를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인자와 진리는요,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입니다. 인간의 위태로운 때를 지나고 있으나 여기 모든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사랑과 진실을 보내셔서 그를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인생이라는 것은 참 어느, 어떻게 보면 허망하기도 하고 모든 사람들은요, 그때마다 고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위기를 맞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자꾸만 세상의 그늘에 우리가 살지 말고 주님의 그늘 아래 사십시오. 거긴 평안이 있고 은혜가 있고 진리가 있고 사랑이 있고 용서가 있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다윗의 그늘이 되어주실 수 있는 큰 날개를 가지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주님께 그늘 대신 그 그분께 의지하면요, 넓은 날개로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위로해 주시고 은혜를 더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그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께 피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우리는 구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다윗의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께 피하였을 때 하나님은 다윗을 괴롭히고 위태롭게 하던 사람들이 쳐놓은 그물과 파놓은 웅덩이에 그들 자신이 결국 스스로 빠지게 되게 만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고 더욱 확정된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도요, 더 확신된, 확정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은 바로 다윗을 좌절과 낙심 가운데 빠지기보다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할 만큼 큰 힘을 얻게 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인자와 진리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의 날개 우리는 아래 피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좌절과 낙심하는 마음을 이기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날마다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요, 강과 같은 모든 인생길에서 평안히 쉴 수 있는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 본문 말씀 보면 야훼는 너를 지키신 이시라. 야훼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오른쪽에서 우리 그늘이 되신다는 거예요. 광야를 지나가는 순례자는요, 낮에는 뜨거운 햇빛에 고통당하고 밤에는 차가운 그 공기에 여러분 바람에 의해서 해를 입기도 해요. 요즘에 날씨가 기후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납니까? 낮에는 따뜻해지고 밤에는 춥지 않습니까? 그래서 낮에는요 얇은 거 입어야 되고 밤에는 두꺼운 옷을 입어야 되고 보일러를 켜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습니다. 추우면 감기 걸리니까. 이런 광야에서 유일한 휴-, 휴식처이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장소는 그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원수 마귀는요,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해옵니다. 너는 못해, 할 수 없어. 그리고 많은 사람 통해서 우리에게 욕하고 우리에게 저주까지 하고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염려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그렇게 공격해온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힘만 의지하면 원수 마귀에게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하면 누구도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 우리는 날마다 거하며 한 주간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낮이나 밤이나 우리 그늘이 되어주셔서 원수의 어떤 공격에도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야훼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 가시며 사십 년 동안이나 그늘을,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또 또한요 광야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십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여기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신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면 함께 움직이고 하나님께서 멈추시면 우리는 함께 멈추어야 합니다. 너무 여러분 앞서지 않길 바랍니다. 그냥 믿음으로 순종하고 주님께만 따라가십시오. 그러므로 원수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그늘 아래 우리는 그래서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보다 앞서가십니다. 또한 옆에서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옆길로 가면 잠깐만 탁 당겨갖고 야, 글로 가지 마. 그냥 이 길로 가야 돼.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뭡니까? 고난이에요. 어느 때는 우리 고난 줘갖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쳐서 힘들어할 때는요 뒤에서 우리 등을 밀어주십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밀어주신 하나님. 여러분, 홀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들 늘 지켜주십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일생 동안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에도 함께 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교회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환난이 왔을 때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심을 자신이 믿고 확신에 거해야 합니다. 확신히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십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환난을 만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청년들도 만나고 어린아이도 만나고 목사도 만나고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다 만납니다. 피한다고요? 여러분 해결될 것 같습니까? 천만에 만만의 말씀. 피할 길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환난에서도 우리에게 피할 길을 활짝 열어주십니다. 시편 이십칠 편 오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래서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할렐루야. 어떤 환난이 다가와도 시험이 다가와도 우리 피난처시여 힘이 되시는 주님이 우리를 지켜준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환난 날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하나님은요, 능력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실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내 믿음 가운데 계시고 내 마음 가운데 계시고 우리 가정을 항상 지켜주시고 여러분 생각 속에서도 늘 지켜주십니다. 우리들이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능력이 없다면 아무리 내가 여러분 하소연을 들어주고 싶어도요 들어줄 수가 없습니다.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소연을 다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요 그게 흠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소연 다 해보세요. 내 속에 있는 것까지 다 하면은 나중에 그것이 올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가지고 올무로 만들지 않습니다. 다 구원하시고 해결해 주시고 더 해피로 끝나게 만들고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정말 능력이 많으십니다. 병을 지배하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에 병을 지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의사요? 아닙니다. 의사도요 인간입니다. 그냥 자기가 배운 그 부분만 고통을 덜어줄 뿐이지 완전히 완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자가 아니라고 그들은 고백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누구냐? 우리 주님이십니다. 인간을 창조하셨기에 인간의 정신병을 다 고쳐줄 수 있는 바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 누굽니까? 우리 주님이십니다. 정신적인 질환도 치료해 주시고 마음의 병도 치료해 주시고 이 우주 전체가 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바로 우리 아버지 것, 하나님의 것입니다. 학개 이 장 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야의 말이니라. 누구라고요? 만군의 야의 말이라고 그랬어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요. 그러니까 모든 거 다 하나님 것입니다.
저 회장님 거 아니에요. 여러분 것도 아니에요. 다 하나님 거예요. 때가 되면 다 언젠가는 돌아갈 때는 다 털고 가는 것이 인생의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것이기에 그 하나님께 달라고 우리는 늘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결론은 그것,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하나님, 그분께 모든 거 다 내려놓으시고 새로 한 절도 사시고 올 한 해도 기쁘게 사시고
아멘.
염려하지 마시고 감사하며 살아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모든 삶을 돌아볼 때마다 많은 염려와 근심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지키신 주님을 더욱더 전폭적으로 의지하게 해주옵소서. 낙심도 다 떠나게 해주시옵소서. 좌절도 다 떠나게 해주시고 할 수 있는 우리 마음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